오늘의 마음의 양식. 우리의 삶은 매일 크고 작은 선택으로 이루어집니다. 그 선택들 속에서 우리는 때로 흔들리고 좌절하며 두려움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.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. 이사야 이 말씀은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입니다. 삶의 여정에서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한 걸음씩 나아가는 용기입니다. 오늘 하루도 걱정보다 감사로 시작해보세요. 어두운 길을 밝혀주는 것은 거대한 빛이 아니라 작은 등불 하나입니다. 우리의 작은 믿음이 커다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. 힘들 때는 잠시 멈추고 기도해 보세요. 고요 속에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의 방향을 다시 잡아줍니다. 당신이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에 처했든 하나님은 늘 당신 곁에 계십니다. 오늘도 그분의 사랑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. YURIKO TV. YURIKO GOOD.